이번에는 리세션 경기 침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경매건과 연결돼요. 낙찰가율이 삼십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 감정가 대비 팔십팔 퍼센트 하락이 되어 있는데 이 추세가 계속 유지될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듭니다. 경매 물건도 진행 건수 보시면은 약간 우상향 그래프 나오고 있죠. 오월에 이렇게 많이 나왔고, 음, 내년도 오월도 조금 위험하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것까지 생각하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위험한 상황은 맞아요. 근데 내년하고 한 이 년 정도 잘 버티실 수만 있으면은 결국에는 부동산은 부동산 역할을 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계부채와 경기침체 감안해서 금리 인상, 속도 조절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는 삼 점 오 정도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금리 삼 점 오, 미국은 오 정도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오가 짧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라서 삼 점 오에서 버틸 위험이 있습니다. 요거 그 이거 있죠. 기업의 자금 조달 여건 악화로 부실 위험 증가가 계속 있고 가계의 높은 부채 수준과 상환 부담, 이 두 가지가 사십삼 퍼센트가 되죠. 이게 해결돼야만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 조금 갈 수 있고 자산시장이 올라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채권시장은 이번에 박살이 났는데 세 배 레버리지를 써서 망한 그 채권 운용사들이 많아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뭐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게 있지만 그래도 단기금리 기준이기 때문에 뭐, 뭐 해볼 만한데 외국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곱하기 세 배 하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잖아요. 채권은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되도록이면은 지금은 어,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채권은 장기채, 국고채 기준 장기채는 이제 사셔도 되고, 그 외 나머지 기업들에 대해서는 투자를 안 하시는 게 그냥, 그냥 일 배짜리로 싸우시는 게 제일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도로 보시고요. 그다음에 오 퍼센트 곡물가인 상태에서 일 퍼센트니까 실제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어디서 떼오냐 이거죠. 근데 은행에 여러분 사, 오 퍼센트 넘으면 돈의 가치는 가지거든요. 그래서 올해 유월, 칠월, 팔월, 구월 뭐 내내 그냥 은행에다 넣어놓으세요, 은행에 넣어놓으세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돈의 가치를 지키시고 내년도에 이맘때나 혹은 구월, 시월쯤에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장률은 뭐 그냥 주, 원래 우-, 우리나라가 한 이 퍼센트대 성장이었습니다. 작년, 재작년이 너무 이상한 성장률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대외상 중국이랑 미국이, 미국은 자기 혼자 성장하고 중국은 무너지고 있고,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이 성장해야만 우리나라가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죠? 이제 다음 인플레이션은 새로운 국가 전략이라고 했는데, 그죠? 금리 인상은 똑같이 이만큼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전망은 Great Recession이라고 하는 전망을 보고 장기 침체 초입으로 보고 있다고 보고 있는, 진짜 완전 악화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성장률이 이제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려운 국면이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지갑이 닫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폰도 안 팔리고 이게 이제 반대적인 물가로 보이는 거라고요. 이게 주가에 반영되는 시점이 내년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경기 흐름인데 신흥 개도국은 일 점 일이 되는 거고, 선진국이 오히려 선진국 안에 있는 게 미국이라고 미국 유일입니다. 미국 유일만 그나마 괜찮은데 혹시라도 내년 네, 상반기 하반기 넘어가는 시점에 미국도 실적이 안 좋아지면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옴니리오 작기 때문에 금리만 안 올리면 그래도 좀 버틸 수는 있을 거고요. 네, 계속 뭐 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까지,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안 잡히는 뉴스가 나오면 그만큼 힘들어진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거 있죠? 납품업계 일감이 줄고 상반기까지는 상황이 안 좋다는 거. 일단 중국의 코로나 셧다운이 끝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경기도 돌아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선반영이 들어가고 있지만 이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확진자 늘어나면 쉽진 않은 거라서 그 수치가, 어, 통계량으로 정리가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침체 면허는 미국, 근데 올해까지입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근데 그 이후에는 얘도 피할 수 있냐에 대한 질문을 이제 해야 되는 거고요. 미국 소비가 미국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어, 이게 무너지면은 같이 힘들어진다. 고용 미스테리는 이제 낮은 직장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죠. 좋은 직장에서 안 좋은 직장으로 내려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유입이 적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영향고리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자, 예대금리 차입니다. 예대금리 팔 년 만에 최대치. 이거가 이제 큰 건데요. 그러면 대출을 받은 사람이 이 대출 금리만큼의 이익을 발생을 시킬 수 있냐 없냐에 대한 객관적인 질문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래요. 그러니까 이 위에 걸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겁니다. 이자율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고, 한계기업 기준으로 봤을 때는 대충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삼 점 오가 되면 못 버티는 걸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recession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 거고, 이 recession에서 연착륙 확률은 저는 삼십 퍼센트라고 보고 있고, 경착륙 육입니다. 육으로 된 확률이 칠십 퍼센트로 보고 있어요. 거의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안 오면 좋아요. 안 오면 지금 우리 주식 비중이 아예 없는 게 아니고 일부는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근데 오게 된다면 현금을 안 들고 있으면은 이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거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고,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의 영향은 일 년 이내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일 년 이내라고 하면 내년 오월에서 팔월 정도 사이가 제일 위험한 구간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 그때 이제 부러지는 하락, 그러니까 시장에 있는 투자은행들이 이거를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하락, 투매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게 잘 무난하게 지나간다면 투자를 지속해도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연착륙을 위해서는 큰 기술 혁신, 이제 뭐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제 공조, 금리나 양적 완화를 같이 공동 국가들 다 해야 되는데 미국이 안 하잖아요. 미국이 금리 인상의 문제가 아니라 인플레이션 때문에 미국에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문제인 거고, 인플레이션이 좀 잦아들면 미국이 풀기 시작하겠죠. 그러면은 이걸 왜 풀까에 대한 질문해야 돼요. 아, 경기가 안 좋아져서 그냥 단순히 부양하기 위해서? 아닐 거예요. 어디가 무너지는 게 발생할 겁니다. 경제적으로. 무너지는 게 발생하지 않는다면 굳이 금리 인상 인하를 안 할 거고, 그러면은 해외에서 봤을 때는 고금리로 유지가 될 거고, 그러면 해외에서 먼저 무너지는 게 발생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양자카키가 저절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대비하고 조심스럽게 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세션 관련 영상이고요. 여기는 뉴스들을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 기본적으로는 내년 오월에서 팔월까지는 보수적으로 대응하시고 있는 자본으로 혹은 소액으로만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있는 자본들 중에서도 좀 더 확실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중장기로 이 사이클을 다 견디시는 거, 내년 사이클 요거거든요. 여기 사이클인데 이거를 견디신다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저는 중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이지 단기 투자는 안 합니다. 단기 투자 할 거면 저는 선물 옵션을 할 거고요. 어, 선물 옵션은 지금은 당분간은 요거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안 하게, 안 하겠다. 지금 내년에 만약에 혹시라도 이거 발생하면 그 이후에나 좀 생각할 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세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